안녕하십니까, 군썰 이유석입니다. 오늘은 해병대 현역 시절 여러분께서 아주 많이 불렀던 노래, 정식 군가는 아니고 싸가, 해병대에서는 사제가요를 싸가라고 했죠. 그 노래의 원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시면 바로 아, 이 노래가 어? 그 어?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아, 오늘 꺾기가 안 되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 찔레꽃이라는 노래를 부른 그 유명한 백난아의 노래가 해병대 싸제가요의 원곡이란 말이냐? 아, 여러분께서는 제법 에, 놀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 워낙 많이 불렀던 노래이기 때문에 계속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아, 일단 여러분께 먼저 그 노래를 들려드리는 게 순서일 것 같습니다. 에, 노래 한번 들으시면 에, 그게 무슨 노래인지 바로 아는데, 에, 제가 자꾸 떠들을 때면 에, 야 임마, 에? 네가 음악 평론가냐? 꼴값 떨지 말고 어? 에, 빨랑 그 노래부터 한번 틀어봐 임마, 에, 이러실 분들이 많죠. 에, 그래서 오늘은 시작부터 노래 한 곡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에, 본론을 시작할까 합니다. 아, 그 전에 에, 이 노래는 병기수 이백 기 이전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습니다. 에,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낙엽이 경청이 떠나는 밤에 또 돌아가래기 성한 신영이 가야금 열두 줄에 시름을 걸어놓아 늘 소리쳐서 불러본 클발이여.
어떠십니까?
에, 실무에서 많이들 부르셨죠? 에, 팔십 년대 저희 때도 아주 많이 불렀습니다. 근데 이 노래를 처음 들으신다는 그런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병 이백 기 이전 에, 기수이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나름 취재를 해보니까 이 노래는 육십 년대 후반부터 해병대에서 불렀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랫동안 해병대에서 불려진 노래이기 때문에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의 원조가 해병대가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뭐 <laughs> 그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음, 이 노래가 해병대가 아닌 에, 다른 군대에서 유래했을 거라는 아, 그런 생각을 <laughs> 아예 안 하죠. 에, 그래서 그런가 그동안 여러 제보 중에는 아니 해병대 노래를 어째서 해군 UDT 애들이 부르는 거냐? 아, 자식들 긴빠이 할 걸 긴빠이 해야지. 아, 뭐 훔쳐갈 게 없어서 해병대 전통가요마저 긴빠이 한다는 거냐? 어? 여러분들 저 뭐 혼 좀 내줘야 되니까, 아, 우리 해병대의 명곡 에, 지옥주가의 유래를 좀 밝혀주십시오. 아, 이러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예. 근데 방금 전에 들려드린 백난아의 노래를 들으시고도 에, 또 해병대 실무에서 이 노래를 거의 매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노래가 진짜 어, 내가 불렀던 게 맞아? 어? 내가 불렀던 노래 중에서는 이거랑 비슷한 곡조가 없었어. 아, 이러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에, 제가 보기에 이런 분들은 진짜로 에, 음악성이라고는 에, 눈곱만치도 없는 그런 분들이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 이런 분들한테 이제 뭐 해병대 곤조가 한번 불러보세요. 그러면 이제 흘러가는 물결 뭐 이게 이상한 노래 그릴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지옥주가를 해병대 팔십 년대 버전으로 아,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날 곱게 길러서 해병대에 보내려고 이 자식 길렀습니까? 악마 같은 훈련에도 이 몸은 살아왔건만 휴가 날짜 손꼽아 기다리는 해병대 용사랍니다. 심술궂은 선임한테 맞기도 많이 맞았소.
배고프고 손발 시려 정말로 못 살겠어요. 지옥 같은 내 무생활 이 몸은 견뎌왔건만 제대 날짜 손꼽아 기다리는 해병대 용사랍니다. 빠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밤밤. 많이들 부르셨죠? 네, 어떠십니까? 에, 이제 기억나시죠? 에, 그럼 서두에 들려드린 백난아의 직녀성이라는 노래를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해병대 시절 불렀던 노래 가사와 곡조를 생각하시면서 이 원곡을 들으시면 멜로디가 거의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노래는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된 노래인데 가수 백난아는 본명이 오금숙, 제주도 한림 명월인가? 음, 아무튼 거기가 고향이라고 합니다. 에, 미스트롯 에, 거기서 우승을 한 가수 양지은도 그 한림이 고향이라는 것 같은데, 에, 그럼 제주도 한림 분들이 노래 좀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에, 아무튼 다 한번, 에, 에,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나 여기 경성이 떠나는 밤에 음으로 가로대기 정한 신영이 가야금 열두 줄에 시름을 걸어놓아 늘 소리쳐서 불러본 클발이여.
아, 곡조는 완벽히 일치하죠. 에, 이 노래와 관련해서 대중가요 전문가께서 평을 하신 내용이 있는데, 에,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나고 싶을 때 만날 수 없는 상황이 안타깝다지만 견우와 직녀처럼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으니 차라리 얼마나 좋은가. 하루의 만남을 위해 나머지 날들을 견디고 버틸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인가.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건 만날 수 없는 사랑, 기약 없는 이별이 아니겠는가. 에, 중요한 것은 거리와 횟수가 아니라 마음이다. 이렇게 평을 하셨는데, 에, 해병은 일 년에 한 번 휴가, 아, 그리고 때가 되면 제대, 그 날짜를 기다리는 해병들에게 있어서 애잔한 곡조에 해병대식으로 개사한 내용이 칠십, 팔십 년대 해병들의 심금을 울렸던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해군 유디티가 우리 해병대 지옥가를 훔쳐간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해군 UDT 지옥주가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날 곱게 길러서 유디티에 보내려고 이 자식 길렀습니까? 지옥 같은 훈련에도 이 몸은 살아왔건만 보트 메고 훈련하는 올챙이 용사라오.
어떠십니까? 예, 곡조는 거의 완벽히 일치하죠. 근데 이 노래의 원조가 진짜로 해병대가 맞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노래는 해병대가 아니라 해군 유디티가 원조다. 예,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예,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도 들으셨으니까 이 UDT 지옥가의 가사가 해병대 지옥주가 가사보다는 훨씬 완성도가 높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즉 해군 UDT 지옥가가 오리지널 명품이라면 해병대 지옥가는 그걸 베낀, 좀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일종의 짝퉁 같다는 그런 느낌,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 아니 이 자식이 니도 해병대 출신이면서 에? 해병대 지옥주가가 짝퉁? 그게 할 소리냐 임마? 설령 해병대가 UDT 걸 뺏겼다고 해도 그렇지. 아 우리가 쪽수도 많겠다. 그냥 그건 우리 해병대 노래야. 아 이렇게 우기면 되는 건데 이 자식이 그래 잘났다 임마. 에? 니 똥 굵다.
참네. 아, 우길 걸 우겨야죠. 서울대 위에 해병대. 아, 좋은 대학 나온 사람들이 그렇게 무대뽀로 우기면 되겠습니까? 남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웃어요. 인정할 건 인정하셔야지. 예. <clears throat> 아, 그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야, 두 노래를 들어보니까 진짜 가사 몇 소절만 다르고 진짜 똑같아. 하지만 해병대가 이 노래를 먼저 만들어서 부르고 나중에 유디티가 베껴간 건 아닐까? 응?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확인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의 원조를 찾기 위해서는 우선 지옥주라는 개념부터 먼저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해병대에서 지옥주는 특수수색 교육에만 존재합니다. 아, <laughs> 아, 저희 장교 교육훈련 과정에서도 일주일짜리 지옥주가 있긴 있었네요. 음, 아무튼 이 일주일짜리 지옥주 기간에는 밥도 안 주고 안 재운다. 아, 그냥 일주일 내내 밥도 못 먹고 뺑뺑이만 돈다. 에, 뭐 이런 건 다들 아시죠? 그럼 이 지옥주라는 훈련 과정은 해병대에서 언제 어디서 시작되었는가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해군 유디티는 천구백오십오 년 일 기부터 천구백칠십 년에 십육 기까지 총 삼백구십오 명이 교육을 수료한 걸로 나옵니다. 뭐 칠십일 년 이후는 안 했냐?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계속 지금도 하고 있겠죠. 에, 천구백칠십 년 이후는 에, 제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에, 지옥주가라는 노래가 에, 칠십 년 뭐 그 이후, 에, 이때는 이미 해병대 안에 널리 퍼져 있었기 때문에 에, 칠십일 년 이후에 UDT 교육을 알아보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다. 아, 이런 뜻입니다. 에, 아무튼 총 삼백구십오 명의 수료자 중에서 유디티가 아닌 타군에서 또는 해군의 다른 부대에서 위탁교육을 온 인원들이 육십삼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 육십삼 명은 해군 첩보부대 UDU, 아, 그리고 해병대, 또 육군첩보부대 HID 및 아, 육군특전사 등에서 온 인원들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해병대가 UDT 몇 기부터 교육에 참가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아시는 분께서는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UDT 교육을 수료한 구기생 스물두 명의 사진인데 맨 뒷줄 가운데 보면 해군 복장이 아닌 두 명의 타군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언뜻 보면 해병대 그린사지의 정모 뭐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가 사진을 확대해서 보니까 모표가 해병대 앵카가 뭐 아닌 것 같다, 뭐 그런 느낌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천구백육십삼 년도에는 타군에서 위탁교육을 온 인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육십팔 년 UDT 십사 차 교육을 수료한 일곱 명의 사진인데 이 기수는 UDT 역사에서 아주 유명한 기수라고 합니다. 총 백이십구 명이 입교했는데 타군, 에, 타군에서 온 위탁 교육생으로는 육군 에이치아이디에서 십오 명, 해병대 수색대에서 십일 명이 입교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교육을 수료한 인원은 일곱 명, 에, 그럼 <laughs> 백이십이 명이 중간에 에, 퇴교당했다는 뜻이죠. 아무튼 이 일곱 명은 해군이 여섯 명, 그리고 타군에서는 해병이 딱 한 명뿐이었다고 합니다. 사진에서도 아실 수 있듯이 최종 수료할 때는 <laughs> 피교육자보다 교관들이 더 많았다는 뜻입니다. 또 이 사진은 칠십일 년에 UDT 십칠 기 사진인데, 에, 여기서는 복장으로 봐서 해병대 육군특전사, 아, 그리고 HID 요원들이 몇 명씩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해병대 사연으로 돌아가서 해병대는 과연 언제 유디티의 지옥주 훈련 과정을 해병대 특수수색, 에, 교육에 도입했을까? 여러 설이 있습니다만 해병대 특수수색 교육에 지옥주 과정을 도입한 건 해병 특수수색 교육이 정식으로 도입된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UDT 오 기 과정을 수료한 김치준이라는 분이 이걸 도입했다고 하는데, 이분은 오십구 년 UDT 과정을 수료하고, 아, 원래 해군이었습니다. 그래서 해군에서 근무하다가 칠 년 후인 천구백육십육 년 해간 삼십칠 기 해병대 소위로 임관하신 분입니다. 에, 그러면 소위 임관할 때 나이가 상당히 뭐 한 이십 대 후반, 에, 그 정도였다고 보는 게 맞죠. 아무튼 육십육 년 임관 후 월남전에 참전했다가 육십팔 년, 에, 처음으로 해병대 수색교육 과정을 만들었는데, 이때 UDT 출신답게 해군 유디티의 교육훈련 과정을 대부분 해병대 특수수색교육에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때부터 해병대에도 지옥주라는 개념이 생겼다, 이 뜻이 되는 거죠. 천구백육십팔 년이면 아까 사진에서 설명드린 UDT 십사 기가 수료한 해입니다. 그럼 교육과정을 만든 해군 UDT 오 기 출신 김치준이라는 분부터, 아니면 뭐 그 전에도 있을 수 있겠죠. 아무튼 UDT 십삼 기까지 해병대 안에는 UDT 교육을 수료한 분들이 제법 있었다는 뜻입니다. 에, 이분들이 해병대의 지옥주라는 개념을 만들었고, 자연스럽게 UDT 교육 과정 중에 불렀던, 에, UDT 지옥주가 해병대로 넘어왔다. 단 가사는 해병대식으로 조금 바꿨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근데 이게, 이게 해병대 수색대로 와서 다시 일반 이제 보병 부대로 다 이제 전파된 거죠. 에, 그거는 당연히, 에, 특히나 그 각 연대 이 대대에서는 어, 해, 저 수색대에 이제 그 교육을 보내다 보니까 그 인원들이 에, 수색 교육을 받고 이 자대로 다 원대 복귀하고 나면 또 이 노래를 전파했다. 에, 이런 뜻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가사는 조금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에, 그러다 보니까 이 노래는 에, 김포, 아, 그 다음 백령도, 연평도 이쪽에는 조금 늦게 에, 보급된 것 같습니다. 에, 오늘은 해병대 명곡 지옥주가의 유래를 찾아봤습니다. 해병대가 이 노래의 원조가 아니다라는 사실 때문에 실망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 노래 말고도 육군, 해군, 해병대는 서로 간에 상대의 명곡을 아주 많이 표절했습니다. 에, 엄청 긴빠이 했어요. 음, 시간 관계상 에, 그 노래들은 나중에 별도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만, 저작권도 없는 수십 년 전 그 노래들에 대해서 에, 너무 에, 우리 거다, 에, 뭐 이렇게 소유권을 주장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 그럼 마지막으로 백난아의 원곡, 그리고 해군 유디티의 지옥주가, 마지막으로 해병대 지옥주가, 이 세 가지 버전 중에서 아까 제가 불렀던, 음, 제가 직접 부른 노래, 음, 해병대 버전으로 다 마무리. 에이, 그건 안 돼요. <clears throat> 네, 오늘 좀 꺾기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냥, 에, 오리지널 명품 버전, 예, UDT 버전의 지옥주가 풀 버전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날 곱게 길러서 유디티에 보내려고 이 자식 길렀습니까? 지옥 같은 훈련에도 이 몸은 살아왔건만 보트 메고 훈련하는 올챙이 용사라오. 심술궂은 교관놈들한테 기합도 많이 받았소. 배고프고 졸리워서 난 정말 못 살겠어요. 악마 같은 지옥주도 이 몸은 살아왔건만 이십사 주만 지나고 나면 개구리 용사라오.